어, 오늘 왠지 오늘은 찬양을 하나 했으면 했, 어, 이렇게 방금 우리가 불렀던 찬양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가 또 이 찬양 예배 때 많이 불렀으면 싶어서 한, 우리 오늘 부르셨던 곡 중에 한 곡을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이름 아시죠? 우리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인데 우리 천천히 한번 잘 모르시는 분은 우리 배우신다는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가사 한번 띄워주시고 반주 한번 해주시고 우리 가사를 한번 묵상하시면서 어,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의 전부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다 속속들이 알고 계신다. 예, 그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우리 일 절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아멘. 예, 가사가 참 좋죠. 예.
아, 네, 오늘은 골로새 교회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음, 골로새 교회가 있었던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은 지금으로 치면 터키 끝에, 유럽과 연결되는 그 끝에와 이스라엘 아람 그 사이에 있는 지역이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어, 왠지 골로 갈 것 같은 그런 동네죠. 이름이 골로새. 예. 기억하시 좋겠습니다. 골로새. 이 중간쯤에 있는 지역인데, 어, 제가 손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지만 어, 이쪽 끝과 이쪽 끝의 중간에 있는 곳이 골로새이기 때문에 어, 골로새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이쪽 끝에서 이쪽 끝으로 가는 사람이 중간에 쉬기도 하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사람이 중간에 쉬기도 하고, 교통의 요충지였고, 또 그러다 보니 자연히 또 무역도 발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동네가 좀 부유한 그런 동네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골로새 근처에서 양털을 많이 깎았대요. 양털 깎은 거를 또 이렇게 무역하면서 많은 돈을 벌었던 지역이, 부유했던 지역이 골로새입니다. 네. 자꾸만 골로 간다, 골로 간다 생각이 나네요. 골로새입니다. 인구도 많았고 부유했던 대도시 골로새. 어, 많은 상인들과 여행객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자연히 문화도 굉장히 여러 가지 문화가 섞이게 되었습니다. 학문도 발달하게 되고 문화도 발달하게 되고, 어, 기록에 따르면 본토 사람, 예, 그 골로새 지역에 있는 본토 사람 외에도 브루기아 사람, 또 헬라인들이 살았고, 유도인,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땅에서부터 이주해 와서 그곳에 많이 살았습니다. 다양한 인종이 살고 여러 사람들이 왕래하다 보니 문화도 다양했고 여러 가지 철학도 사상들도 종교도 막 이렇게 섞여 있었어요. 그런 동네가 골로새였다. 이 골로새 인근에 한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양쪽에 라오디게아라는 동네가 있었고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도 나오죠. 라오디게아라는 지역이 있었고 히에라볼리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가 굉장히 부유한 도시였는데 기록에 따르면 한 육십 년쯤, 그냥 주전 육십 년쯤에 지진이 크게 났다고 그래요. 그것도 두 번이나. 지진이 크게 나면서 이 무역의 중심이었고 교통의 요지였던 이 골로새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이제 그쪽으로 가지 않는 거예요. 좋은 길로 가려고 하고 다른 길로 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 이제 오히려 그쪽이 상업이 발달하고 교통이 발달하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는 지진 때문에 쇠퇴하게 되고 대신 다른 지역이 이렇게 굉장히 부유해지게 되었는데 그 지역이 어디냐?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골로새 입장에서는 조금 눈에 가시 같은, 좀 라이벌 의식을 느끼는, 괜히 이유 없이 미운 이제 그런 동네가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 아, 잘 나가던 골로새는 지진 때문에 이제 한순간에 이제 몰락하게 되는 거죠. 사람들도 다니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졌고, 사람들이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마음이 좀 강팍해지는 게 있잖아요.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좀 강팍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도 이렇게 좀 팍팍해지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지고, 예, 종교적으로도 좀 혼란스러운 그런 도시가 골로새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할 때 이제 그랬던 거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또 거기다가 희한하게 좀 이렇게 어려울 땐 이단들이 잘 들어와요. 그죠? 왠지 힘들고 어려우면 자꾸만 다른 것에 솔깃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에 솔깃한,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일이 잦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방 이단들도 있었고, 천사도 같이 숭배해야 된다, 천사를 꼭 숭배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이단들도 있었고, 세상 철학도 굉장히 발달해서 아 이거 뭐 이 땅에서 삶이 전부인데 쾌락적으로 그냥 살면 되지 뭐 우리가 죽어서 부활하고 뭐 내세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철학들도 있었고, 또 유대인들도 많이 섞여 살았다고 했는데 우리가 유대인 전통을 따라서 신앙생활해야 된다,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피자 먹으면 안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리고 안식일은 꼭 지켜야 되고 안식일도 지키고 주일도 지키고 절기는 꼭 지켜야 되고, 이런 주장을 하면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랬겠죠. 여러분이 상상하셔도 아마 그럴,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실 거예요. 골로새 교회가 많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밖으로는 경제적으로 힘들고 안으로는 신앙적으로 예, 이단 사상들 때문에 힘들고, 그런 어려움을 겪던 교회가 골로새 교회. 이렇게 골로새 교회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신앙이 변질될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가 밖으로 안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신앙을 잘 지키는, 예, 든든하게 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예, 그들을 격려하면서 소망하면서 보낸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다. 예. 자, 이 골로새서를 보면 난세의 영웅이 난다고 이 힘들고 어려운 골로새 교회를 든든하게 지켰던 한 명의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누구일까요? 힌트 십이 절에 나옵니다.
예, 에바 브라. 어머, 이렇게 어려우세요. 에바브라가 되겠습니다. 이 에바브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에서부터 칭찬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일 고린도전, 어, 골로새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준비해 봤는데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을까요? 제가 사 절 읽으면 여러분들이 오 절 읽어주십시오. 네, 골로새서 일 장 사 절과 어, 오 절 말씀인데 사 절 말씀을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아멘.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어, 골로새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어, 그것을 하나님께 참 감사하게 생각한다 내가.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사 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예, 그렇죠? 너희들의 믿음이 아주 이렇게 좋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감사하고, 그렇죠? 사 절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둘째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모든 성도에 대하여 품은 사랑에 대해서 너희들이 서로 사랑한다는 얘기를 들었고 너희들이 믿음이 너무 좋다는 얘기를 들었다. 너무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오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너희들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있는데 천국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며 산다고 하니 내가 너무 좋다. 이렇게 감사해 합니다. 그리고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칠 절과 팔 절, 일 장 칠 절 팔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자, 이렇게 골로새 교회가 신실한 믿음을 잘 간직하고 믿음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면서 천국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했던 한 사람이 있느냐, 있는데 누구냐? 바로 우리와 함께 종된 에바브라다. 너희가 에바브라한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골로새 교회가 많이 어렵거든요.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또 내부적으로 신앙으로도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너희들의 상황을 잘 알겠는데, 그런 너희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서로 사랑하면서 천국 소망을 갖고 그래도 교회를 든든히 지켜나갈 수 있도록 너희들에게 모범을 보여줬던 사람, 너희들에게 신앙을 전수해 준 사람 있다. 그거 누구냐? 에바브라다. 에바브라. 그가 있어서 그가 신실한 일꾼인데 그로 인하여 너희들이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든든하게 지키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평가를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말씀 제목도 제가 에바브라처럼 이렇게 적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교회가 힘들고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골로새 교회랑 똑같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지고 사회가 각박해지고 이단이 횡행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많이 흔들리는 그런 어려운 상황, 한국 교회도 똑같이 처해 있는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골로새 교회도 똑같이 처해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골로새 교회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냐? 에바브라가 있었기 때문에 골로새 교회가 견딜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 힘들고 어려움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많은 해결책들을 제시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에바브라 같은 사람이 있을 때 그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다. 우리 교회, 우리 강남제일교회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 에바브라 같은 사람. 네. 왠지 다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계신 것 같아요. 에바브라 같은 사람을 제가 찾고 있다고 하니 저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눈치시네요. 여러분, 교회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에바브라 같은 신실한 사람이 교회를 지킵니다. 예. 뭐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너무나 잘 아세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어린 시절에 아버님 개척교회 하실 때 아직도 성함도 안 잊어버리는데 박씨성을 가신 우리 집 젊은 총각 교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하사관이셨거든요. 근데 그분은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인데 오, 육 학년 아이들, 자기 반 아이들을 맨날 토요일마다 교회 오라고 그래서 과자를 사주셨어요. 이유 없어요. 그냥 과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과자 사주셨어요. 얘들아, 선생님이 오면 과자 사줄게. 박광 선생님이세요. 예. 박광수는 아니고 박광 예, 선생님이셨어요. 그 반 아이들이 가장 많았어요. 예, 일, 이, 삼, 사, 오, 육 학년 중에 절반 정도는 그 선생님 반 아이들이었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뭐 이분은 젊은 총각인데 군인이고 뭐 자기는 뭐 놀고 싶지 않으셨겠어요? 토요일마다 오후에 매주 나오셔서 그냥 이유 없이 아이들한테 과자 사주셨어요. 제가 우리 사역할 때 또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중등부 선생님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중등부 선생님은 아이들 교회 나오게 하려고 자기 결혼 반지를 빼주셨어요. 야, 너 이거 갖고 가. 그리고 내일 갖고 교회로 와. 토요일 날이나 주중에 만나면 아이한테 결혼 반지 빼주셨어요. 갖고 교회 오라고. 중학교 아이한테.
그 아이가 교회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죠. 예, 그 결혼하신 분 남편이 태권도 사범이었기 때문에 결혼이 안 왔으면 뒤돌려차기로 받았을지 몰라요. 아니, 그랬다니까요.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에요. 네. 아이들에게 열정을 가지고 뭐 특별하게 한 거 없었어요. 그 아이들에게 열정을 가지고 대하셨던 한 분 선생님이 계셨죠. 물론 제가 아직 살아오면서 지, 교회를 위해서 집을 파셨다는 분은 못 봤습니다만은 그런 분들도 계시죠. 많이 간증하신 분들 중에. 제가 어제 우리 한나회 식사하러 갔어요. 우리 한나회 계신데 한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점심 식사로 김밥을 이백 줄을 말아보셨대요. 이백 줄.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네. 어, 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떻게 이백 줄을 싸시지? 예. 추수감사주일에 김밥을 이백 줄 말았다는 얘기를 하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교회는 사람이 모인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누가 중요하냐면 사람이 중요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맞이해도 에바브라처럼 김밥을 이백 줄을 말아도 마음이 기쁜, 하나도 힘이 들지 않는 그런 우리의 헌신을 가진 사람이 있을 때 교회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든든하게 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보시면 목적 헌금하시는 분도 있고 헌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꽃꽂이 헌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의 종을 섬겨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점심 식사를 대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교회는 그렇게 섬기시는 분들 때문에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에바브라 같은 사람이 있을 때 교회는 든든히 선다. 우리 교회에게 필요한 사람은 누구냐? 에바브라 같은 사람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에바브라처럼 되면, 예, 다 이백 줄씩 김밥 싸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이백 줄 싸면 되겠죠. 우리 교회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면 저희 교회 정말 너무 이렇게 섬김이 정말 깜짝깜짝 놀랄 만큼 섬겨주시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최고입니다. 네, 이걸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laughs> 아, 정말 정말 너무 좋다, 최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다 딱 한 가지만 더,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우리가 에바브라처럼 되고 싶은데 에바브라한테 배워야 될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우리가 에바브라처럼 잘하고 있는데 부족한 딱 한 가지.
십이 절 말씀 보면 에바브라는 골로새 지역 토박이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골로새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란 에바브라 그런 뜻이에요. 에바브라는 그 지역 토박이었어요. 그가 교회를 세우고 평신도로서 성도들이 복음을 따라 살아가도록 목회를 열심히 했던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 말씀 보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제가 이 말씀을 듣고 너무 기분이 뭐라 그럴까 마음이 막 뜨거워졌어요. 에바브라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아니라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에바브라는 어떤 사람인지 써 있잖아요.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는 사람. 너희들이 믿음의 반석에 든든히 서도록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는 사람. 자기 자신이 아니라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했던 사람이 누구냐? 에바브라였어요. 십삼 절 더 놀라운 얘기가 나와요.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는 어떤 도시예요? 골로새 교회가 지진 때문에 어려워졌죠. 그것 때문에 반사이익을 얻어서 더 잘된 도시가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예요. 골로새 교회로 치면 그 라이벌과 같은 지역이죠. 어느 날 지진 때문에 나는 이렇게 좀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너는 되게 잘 되고 있어요. 그럼 우리 어때요? 배 아파야 돼요? 안 아파야 돼요? 배 아파야죠. 그런데 에바브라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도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많이 수고했어요. 여기 앉아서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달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했던 사람이 누구였냐? 에바브라였습니다. 저희가 너무 잘하는 것이 많은데, 너무 잘하는 것이 많은데 한 가지만 조금 더 잘했으면 싶은 것, 그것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너를 위해서 수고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십삼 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바브라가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라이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에바브라는 달려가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그들을 많이 수고했습니다. 우리는 다 신앙생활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해서 하죠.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원하고 그, 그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거 해야죠. 그런데 에바브라는 거기에 더해서 너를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너를 위해서 내가 수고할 줄 아는, 너를 위해서 내가 낮아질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에바브라에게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이것만 조금 더, 제 생각에, 제가 육 개월밖에 되진 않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조금만 우리가 마음을 낮추고 서로를 품어주고 섬긴다면 아무리 교회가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이 시대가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 강남제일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모든 사람과 다 친할 수 있겠어요? 모든 사람과 다 친할 수는 없죠. 성격도 다르고 삶의 스타일도 다르고, 적어도 그래도 적어도 기도하고 섬길 때는 모두 품어야죠. 여러분, 제가 뭐 이런 표현을 좀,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하면 저 미워하실 거예요? 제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하면 저 미워하실 거예요? 이런 거는 신앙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섬기는 일에 아무런 방해가 되는 것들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하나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복음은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 제자들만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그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흘리신 땀방울이고 핏방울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 죽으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만 위해서 하신 거예요? 아니요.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하기 위해서. 사도행전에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주인이나 상관없이 복음이 전파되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죠. 그러니 우리도 서로의 성격과 삶의 스타일이 조금 다르고 생각이 달라도 너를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기도하고 섬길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에바브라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네. 에바브라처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화나셨어요? 왜 갑자기 그냥 아멘 이러세요? 또 왜 화나신 것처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